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란? 어렸을 때 라디오를 처음 보고 그 조그만 공간 속에 어떻게 사람들이 쪼그려 앉아 소리를 내고 있을까 하고 신기해한 경험이 있다. 그 속에 사람이 있지 않고서야 보통 듣는 사람의 목소리와 그렇게도 똑같은 소리가 흘러나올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마찬가지로 수많은 상품들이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양을 보면 그 뒤에 누군가 버티고 서서 모든 것을 주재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된다. 누가 시켰길래 마치 물이 흐르듯 막힘없이 수많은 상품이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고 나가는가. 그리고 누가 신경을 써서 조절하고 있길래 귀한 물건의 값은 비싸고 흔한 물건의 값은 싸게 매겨져 있을까. 아담 스미스는 이를 두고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였다. 보이지 않는 손이 물건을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주고 가격을 올리기도 내리기도 한다는 비유를 들어 시장의 움직임을 설명하려고 한 것이다. 물론 시장의 배후에 우리가 볼 수 없는 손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을 리 만무하고 시장에서 표출되는 수요와 공급의 힘이 상호작용한 결과로 그와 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을 뿐이다. 어떤 물건에 대한 수요가 갑작스레 늘어나면 그 물건의 값은 자연히 오르게 된다. 값이 오르면 그 물건을 생산하는 사람은 더 많이 생산하여 시장에 공급한다. 그러면 팔려고 하는 양과 사려고 하는 양이 맞아 떨어지고 따라서 가격도 안정되게 된다. 누가 누구에게 어떤 특별한 일을 하라고 지시하지 않아도 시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저절로 일어나고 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어디에서 그 동력을 얻고 있는 것일까? 수요와 공급의 힘을 떠받치는 근본적인 힘은 사람들의 경제하려는 의지, 쉽게 말하자면 잘 살아보고자 하는 의지다. 가장 좋은 물건을 가장 싼 값에 사려는 소비자의 의지가 수요를 떠받치는 힘이다. 그리고 공급의 배후에는 이윤을 추구하는 생산자의 의지가 있다. 시장이란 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의지의 투표장이라고 할 수 있다. 어떤 물건을 사겠다는 의사를 밝힌 주부는 그 물건에 자신의 한 표를 던진 셈이다. 시장은 이렇게 던져진 표들을 모으고 정리하여 사람들이 요구하는 바를 알아내고 이를 실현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은 순전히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한다. 농민을 위한다는 마음만으로 쌀을 사는 사람은 없으며 이웃이 헐벗지 않게 하기 위해 옷을 만들어 판다고 하는 말도 거짓이다. 구태여 이들에게 내 이웃을 생각하라고 설교해보아야 아무 의미도 없다. 그러나 모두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한다 해서 혼란과 갈등이 끊이지 않을 것을 염려할 필요는 없다. 시장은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보이는 상황에서도 일종의 조화를 자아내고 있기 때문이다. 스미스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가 결국 사회 전체의 이익에 봉사하게 된다는 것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다. 푸줏간 주인, 맥주 만드는 사람, 그리고 빵 만드는 사람의 자비심 덕분에 우리가 저녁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들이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과정에서 우리의 저녁거리가 생기는 것이다.
우리는 그들의 인정에 호소하지 않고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 호소한다. 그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들이 이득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말한다. 사사로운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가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여러 사람의 이익과 부합하는 결과를 낳는다는 설명으로서 이 이상 호소력이 큰 글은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들다. 시장의 놀라운 힘에 대한 멋진 예찬이 아닐 수 없다.